미래 전쟁의 판도를 완전히 바꿔놓을 신개념 전투함, 바로 미래형 배틀십을 소개합니다. 여러분 환영합니다. Global Engine Hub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공상과학 영화에서나 보던 기술을 실제로 구현한 차세대 전함의 성능, 기능, 기술력, 그리고 예상 가격까지 모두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미래형 배틀십은 기존의 해군 전투함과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기술로 설계되었습니다. 우선 외형부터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스텔스 각도 구조로 인해 레이더 반사율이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적의 레이더망을 사실상 무력화하는 이 구조는 전투 중 기습 공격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또한 전체 선체는 고강도 복합 신소재로 제작되어 폭발에도 놀라운 내구성을 보여줍니다. 이 배틀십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완전 자동화된 무기 시스템입니다. 인공지능 기반 전투 알고리즘이 탑재돼 위협 요소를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가장 효과적인 공격 방식을 스스로 선택합니다. 해상, 공중, 심지어는 수중 표적까지 감지하는 멀티 스펙트럼 센서는 모든 방향의 위험을 동시에 파악해 대응할 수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의 혁신은 에너지 기반 무기 시스템입니다. 기존 탄도 미사일이나 포탄 대신 레이저 무기와 전자기 레일건이 장착되어 막대한 파괴력을 자랑합니다. 레이저 무기는 초고온 광선을 통해 초장거리에서 적 함선을 무력화할 수 있으며 레일건은 탄도의 속도를 음속의 여러 배까지 가속시켜 방어막을 쉽게 관통할 수 있습니다. 이 배틀십에는 신형 플라즈마 엔진이 적용되어 기존 디젤 엔진보다 5배 이상 강력한 추진력을 제공합니다. 소음이 거의 없고 배출가스가 제로에 가까운 친환경 시스템이기 때문에 장시간 작전에서도 실내 환경이 쾌적하게 유지됩니다. 또한 배는 수면 위뿐 아니라 얕은 심해에서도 이동할 수 있는 하이브리드 추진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작전 범위가 훨씬 넓어졌습니다. 승무원 공간은 첨단 기술로 가득 차 있습니다. 전자동 조종석, 홀로그램 전술지도, 적외선 투시 패널, 그리고 함정 전체를 제어하는 AI 어시스턴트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Global Engine Hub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할 부분이 바로 쾌적함과 안전성일 텐데요. 이 배틀십은 승무원 안전을 최우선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내진 설계, 자동 소화 시스템, 생명유지 장치가 기본이며 장기간 해상 작전에서도 승무원들의 스트레스를 최소화하기 위한 스마트 캡슐 침대 및 자동 온도 조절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투 능력 외에도 신기술이 총집합된 드론 시스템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전투용 드론, 정찰용 드론, 심해 탐사용 드론까지 종류가 매우 다양합니다. 이 드론들은 본함과 실시간으로 연결되어 작전 정보를 공유하고 위험을 먼저 탐지해 전투의 효율을 크게 높여줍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 바로 가격입니다. 미래형 기술, 첨단 무기, 인공지능 시스템, 스텔스 설계 등이 모두 포함된 이 배틀십의 예상 가격은 약 38억 달러에서 45억 달러 사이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국가별 주문 스펙, 무기 구성을 어떻게 선택하느냐에 따라 가격은 좀 더 높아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일반 전투함과는 비교할 수 없는 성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세계 여러 나라의 해군이 이미 높은 관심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 Global Engine Hub에서 소개해드린 미래형 battleship은 단순한 전투함이 아니라 해상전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혁신 그 자체입니다. 영화 속 기술이 현실이 되는 순간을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정말 놀랍지 않나요? 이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놀라운 미래 기술, 기계, 엔진 관련 콘텐츠를 받아보고 싶다면 Global Engine Hub 채널을 꼭 구독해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Left rotate.